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코앞에 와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걱정과 불안, 초조함으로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한 만큼, 노력한 만큼, 또는 그 노력 이상으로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 시험을 보고 난 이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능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진행이 되는 건 각 대학에서 면접고사 같은 경우는 1차 합격자의 발표가 이루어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면접고사 시험을 보게 되겠죠. 자, 그리고 논술 전형은 수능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나의 성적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했는지 여부를 판단해서 논술학원을 가고 논술고사 시험을 보러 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수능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과연 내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했는지, 두 번째, 이 성적으로 정시에서 어느 정도 대학을 갈 수 있는지, 또 수시보다는 정시를 선택해야 될지 아니면 정시로보다는 수시로 선택해야 될지, 이 부분을 판단할 만한 정확한 정보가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어려운 점이에요. 결국은 수능시험 11월 18일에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합격자 발표가 이루어지는 12월 10일 사이에 정보의 부재 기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기간이 매우 어려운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시험 보고 난 이후 가채점 결과를 토대로 한 대학별고사에 대한 대학별고사 참여 여부와 그 다음에 정시 지원 가능 대학에 대한 판단을 하는 가채점 컨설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12월 18일 수능시험 보시고 난 다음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되어지는 12월 10일까지 이 기간이 대학별고사가 집중되어지는 기간인데 이 기간 동안에 정확한 정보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내가 과연 논술고사 시험을 보러 가야 될지 면접고사 시험을 보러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기서 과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것인지, 또는 수시로 대학을 가는 것이 유리한지 정시로 대학을 가는 것이 유리한 것인지, 또는 정시에서 불합격했었을 때 정시 이후에 진행이 되는 추가 모집에서 과연 가능성이 있는 성적일지에 대한 판단이 모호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면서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되어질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 그 중간 과정에서 선택해야 되는 여러 가지 선택들의 오류가 발생이 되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이퍼리뷰에서는 11월 18일부터 12월 10일 대학별고사가 종료가 되어지는 그 시점까지 가채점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정시 컨설팅은 12월 10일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된 이후부터 12월 30일 정시 모집 원서 접수 전까지 정시 컨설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채점 컨설팅과 정시 컨설팅에 대한 예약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가채점 컨설팅이 중요한 이유는 뭘까? 다시 말하면 수능 이후에 가채점 컨설팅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 라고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수능 시험을 보고 수능 성적이 발표되는 12월 10일 그 사이의 기간이 일종의 약간 블랙데이 같은 거예요. 모든 정보가 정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정보 전달이 올바르게 이루어지지 않고 모든 선택은 학생과 부모가 해야 되는 선택인데, 우리가 수능 시험을 보고 나면 딱 그날 저녁에 뭐가 나오냐면 8개의 입시기관에서 가채점 결과를 토대로 한 예상 등급 컷을 발표합니다. 해마다 예상 등급 컷을 발표합니다. 그런데 이 예상 등급 컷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 예상 등급 컷을 바탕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접고사를 보러 갈지 말지, 논술을 보러 갈지 말지, 또 수시에 집중할지 말지, 수능 최저를 충족한 것인지 만 건지, 수능을 얼마나 잘 본 건지 못 본 건지, 이 판단을 가채점 결과를 토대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어지는데, 자, 지금 보여지는 표는 2021학년도 국어 영역에 대해서 8개 기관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지금 보시면 평가원에서 최종적으로 발표한 1등급 컷은 88점이었고요. 2021학년도. 그 다음에 2등급은 82점, 3등급은 74점인데 국어 영역은 상당히 중요한 영역이죠. 왜냐하면 국어는 인문계나 자연계, 예체능계 모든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보는 교과목이다 보니까 결국 국어가 어렵다, 쉽다, 이것이 결국은 물수능이냐 불수능이냐를 결정하기 때문에 수능에서 국어가 차지하는 영향력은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1등급이 88점이라고 최종적으로 발표가 되어졌는데 8개 기관이 수능시험 보고 난 다음에 발표한 내용을 보면 스카이나 진학이나 대성 같은 경우는 88점으로 맞췄지만 종로는 89점, 이투스 87, UA 87, 비상 87, 메가 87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1등급의 컷을 맞춘 기관은 3개의 기관에 불과하고 2등급을 맞춘 기관은 한 구간도 없습니다. 기관도. 그 다음에 3등급을 맞춘 기관도 한 기관도 없어요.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최종적으로 발표가 되어진 3등급이 74점일 때 그 기관의 점수 차이가 비상 같은 경우는 70점이기 때문에 무려 점수 차이가 4점 정도의 점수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메가나 UA나 스카이 같은 경우도 3점 정도 점수 차이가 벌어지죠. 그리고 2등급 같은 경우도 82점일 때 79점을 예상한 기관이 비상, 또 스카이, 그 다음에 80점을 예상한 기관이 메가스터디 같은 경우나 UA 같은 경우가 80점을 예상했기 때문에 결국 최종적 등급 컷과 예상 등급 컷의 점수 차이가 너무 크게 벌어진다는 점이에요. 자, 우리가 논술 전형이나 면접고사 전형에서 수능 최저가 중요하죠. 그리고 수능 최저에서 중요한 게 바로 1등급, 2등급, 3등급 이 구간인데, 이 구간 내에서 적중률이 이렇게 틀리다 보면 결국은 학생들은 매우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수능 최저를 충족했다고 예상하고 면접고사를 보러 가고 논술고사를 보러 갔지만 결과적으로 수능 최저가 안 돼서 논술 성적과 면접고사와 관계없이 불합격해야 되는 경우이거나, 또는 수능 최저를 미충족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서 모든 것을 포기했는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수능 최저를 충족해서 아까운 기회를 놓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수시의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수시에 집중해서 수시 합격해보니 나중에는 실제 정시에서 훨씬 더 좋은 성적으로 갈 수 있었다라는 판단, 그것 때문에 결국은 다시 재수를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수리가형의 점수를 보게 되어지면 수리가형은 국어 영역보다는 조금 더 나아요. 1등급이 지금 평가원에서 발표한 점수는 92점이고 8개 기관이 1등급의 컷은 다 맞췄습니다. 2등급은 84점이고 진학사와 대상을 뺀 나머지 기관이 다 맞췄어요. 3등급은 지금 보시면 77점, 종로만 77점을 맞았고 그 나머지 모든 기관들은 정확하게 3등급의 등급 컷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4등급, 5등급, 6등급, 7등급으로 벌어지게 되어지면 모든 기관이 등급을 하나도 맞추지 못했다. 결국은 이렇게 8개 기관에서 발표하는 가채점 결과를 토대로 한 예상 등급 컷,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점들은 첫 번째, 그래도 8개의 기관에서 이렇게 예상 등급 컷을 대략적으로도 발표해주니 수능시험 끝나고 난 다음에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그나마 이것을 정보를 활용할 수 있어서 다행스럽고 고맙다라는 마음이 들지만, 두 번째는 8개 기관에서 발표하는 예상 등급 컷을 믿고 어떤 판단을 해서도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드는 생각은 8개 기관에서 발표하는 이러한 예상의 등급 컷이 과연 얼마나 과학적이고 얼마나 기술 집약적이며 얼마나 많은 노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지라고 생각이 되어지면 사실상 그렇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은 이렇게 가채점 결과를 토대로 한 수능 영역별 등급 예상 등급 컷도 정확하게 못 맞추는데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의 학과에 예상 점수대를 입시기관에서 맞추고 예상한다는 건 얼마나 사실 믿지 못할 얘기인가 라는 생각을 들면, 어찌 보면 정시라는 것은 정확할 것이라고 하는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믿음들 속에서 이루어지는 입시의 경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수능 이후에 진행이 되어지는 가채점 컨설팅, 다시 말하면 우리가 수능 등급에 대한 예상, 그 다음에 논술고사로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 다음에 정시를 선택해야 될지 수시를 선택해야 될지, 과연 내가 수능을 잘 본 것인지 못 본 것인지 등등등에 대한 여러 가지 종합적인 판단에 대한 부분들을 결국 입시기관에서 제시하는 가채점 등급 컷만을 보고 판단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2022학년도 정시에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어진다는 점이에요. 결국은 우리는 수능시험 보고 가채점 결과를 토대로 해서 뭐만을 생각하냐면 논술고사를 보러 갈 건지 면접고사를 보러 갈 건지를 생각하지만, 그 다음에 한 단계를 넘어서면 과연 올해 정시는 작년의 정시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과연 수시보다 정시가 유리할 것인가? 수시를 포기하고 정시로 가는 것이 더 유리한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꼭 생각하셔야 되고, 수시와 정시는 많은 부분에서 다른 요소들이 있다는 점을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동일한 A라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어떤 학생은 수시에 유리할 수도 있고 정시에 유리할 수도 있어요. 똑같은 학력 지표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수시가 유리할 수도 있고 정시가 유리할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 수시와 정시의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 2022학년도는 정시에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어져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모두 아시는 것처럼 2022학년도 수능에서는 특히 국어와 수학 영역에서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구조가 개편이 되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평가원에서는 선택 과목에 대한 유불리가 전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우리는 좀 걱정이 되죠. 심지어 사탐이나 과탐 과목도 선택 과목에 따라서 결국은 유불리가 크게 벌어지죠. 과학탐구도 전년도 같은 경우는 생명과학원이나 지구과학을 선택한 학생들과 다른 과목을 선택한 학생들의 표준 점수의 차이가 적어도 3점 정도 이상의 표점 차이가 벌어지고, 이 3점은 사실상 하늘과 땅과 같은 차이, 엄청난 격차가 벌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표준 점수 3점을 대학별 환산 점수 900점 만점으로 환산하게 되어지면 점수폭은 더 벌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과목 선택이 대학 입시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 그런데 이게 올해 처음으로 국어와 수학 영역에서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의 구조 개편이 이루어지다 보니 평가원에서는 당연히 선택과목에 대한 유불리가 없도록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걱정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이 부분이 올해 정시의 가장 큰 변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정시의 모집 인원이 크게 늘어요. 크게 느는 이유는 아시는 것처럼 수시 인원이 확 축소가 되어지고 정시가 확대가 되어지는 추세인데, 이게 2023년, 2024년도까지 정시 모집 인원이 40%든 늘기 때문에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정시 모집 인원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늘어날 겁니다. 정시 모집이 늘어나면 그만큼 정시의 유리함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2022학년도는 2021학년도에는 정시에서 8만 73명을 선발을 했습니다. 자, 모든 전형을 전체를 합쳐서. 그런데 2022학년도에 선발 인원은 전년도보다 4,102명이 증가하여 84,175명이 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시 선발 인원이 매우 크게 늘어난다. 정시 선발 인원이 늘어난다는 건 정시의 기회가 커진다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모집군의 변화가 발생이 되어집니다. 서울대학교가 모집군이 가군에 있다가 서울대학교가 나군으로 이동을 하죠. 서울대학교가 가군에 있다가 나군으로 이동하면서의 핑계는 결국 뭐냐면 가군에서 나군으로 이동을 해야만 정시 전형에서 실기고사를 진행하는 미술이나 체육대학 같은 경우에 실기고사의 준비기간이 짧기 때문에 나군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서울대학교가 가에서 나로 이동하니까 당연히 연쇄적으로 연세대 고려대는 가군에서 나군으로 이동하게 되고, 또 서강대 이화여대는 또 마찬가지로 가군에서 나로 이동하게 되고, 그러면서 나머지 대학들, 다시 말해서 가군과 나군에서 분할 모집을 진행하던 대학들인 경희대나 시립대나 성균관대나 중앙대나 한양대의 대학들도 마찬가지로 군이동이 종합적으로 벌어지는데, 정시는 사실상 가나다 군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상세 이동이 이루어지게 되어지면 입시의 변화가 발생이 돼가지고 입시의 구조의 틀이 깨지죠. 결국은 뭐냐면 입시의 변화가 매우 크다는 것은 커다란 혼란이 발생이 되고 입시기간이 전년도에 예상하거나 축적되었던 데이터 값들이 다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2021학년도의 입시의 자료를 바탕으로 2022학년도의 예상을 추정하기가 불가능해진다는 거죠. 결국은 서울대학교가 가군에서 나로 이동이 되어진 이유들 중에 하나는 오랜 기간 동안 입시 기간에 의해서 서열화되어진 입시의 구조를 제가 생각할 때는 군이동을 통해서 흐트러뜨리는, 다시 한번 재정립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우리는 대부분 어느 대학교 몇 점, 어느 학과 몇 점이라는 식으로 입시를 서열화시켰는데, 이렇게 서울대학교가 군이동이 이루어지게 되어짐에 따라서 입시의 판이 흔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입시의 변화들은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매우 혼란스럽고 전년도의 예상 점수를 가지고 올해 예상 점수로 바로 적용을 시킬 수 없기 때문에 혼란스럽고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혼란스럽고 어렵고 복잡해질수록 기회의 틈은 더 많이 발생이 되어진다는 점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죠. 그렇죠? 이 말이 무슨 뜻인지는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네 번째는 대학별 변경사항을 하나씩 보게 되어지면 고려대는 영어 영역의 영향력이 소폭 확대했고요. 서강대학교는 자연계열 같은 경우 자, 수학에서 미적분과 기하 중에 선택을 하도록 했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종전까지는 변환 표준 점수로 탐구 과목을 적용을 했는데 올해부터는 표준 점수를 활용을 해서 적용을 시키고, 서울시립대는 인문계열에서는 우리가 모집 단위를 1, 2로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연계도 마찬가지로 올해는 확대해서 모집 단위를 1, 2를 주고 모집 단위 1, 2에 따라서 결국은 국어, 수학이나 영어에 대한 반영 비율의 차이가 있겠죠. 국어 성적을 잘 본 학생들이 선택하는 모집 단위가 있을 거고 국어 성적보다는 수학 성적을 잘 본 학생들이 유리한 모집 단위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연세대학교 의예과는 우리가 1단계에서 수능 성적으로 2.5배수를 선발하고 난 이후에 2단계에서 면접의 10%를 반영을 해요. 결국은 뭐냐면 면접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섯 번째는 한양대학교는 종전까지는 우리가 학생부 10%가 반영이 되어졌죠. 근데 올해부터는 학생부 10%를 폐지하고 수능 성적 100% 선발 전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결국은 이 전반적인 내용을 보게 되어지면 우리는 2022학년도 정시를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정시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2022학년도 정시가 2021학년도 정시와 동일하다는 것보다는 입시에 커다란 혼란이 발생이 되어졌었을 때 우리가 연구하고 준비하고 분석했었을 때 그러한 분들이 성공하거나 자신의 성적보다 훨씬 더 나은 대학에 갈 수 있는 추가 합격의 기회를 노릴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점은 뭐냐면 여기서 끝나고 난 다음에 추가 모집이라는 게 있어요. 자, 추가 모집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대부분의 분들은 수시 떨어지고 정시로 넘어가고 그리고 정시에서 떨어지면 그냥 재수라고 생각하지만 수시에서 떨어지신 분들이 정시로 넘어가겠죠. 정시에서 떨어지신 분들이 다시 2월 중순부터 추가 모집이라는 걸 선발합니다. 정시 모집에서 미충원되어진 인원들만 따로 모아서 추가 모집이라는 걸 진행을 하게 되어지는데 추가 모집이 전년도에도 약 10,000명 정도의 모집 인원, 그리고 의대나 치대나 약대나 한의대, 약대는 빼겠죠. 한의대 모든 대학들이 상위권 대학들도 대부분 선발했고, 그 다음에 일반 대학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대학이냐면 홍익대나 동국대 이하의 모든 대학들이 추가 모집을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의대나 치대나 한의대나 약대를 선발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당연히 상위권 학생들, 정시 지원을 통해서 대학 자체를 만약에 시립대나 경희대 이상의 대학 또는 그 이상의 의대나 치대나 한의대를 갈 수 있는 학생들이라면 추가 모집에서 기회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번에 수능시험을 잘 못 봤어. 그래서 실제 갈 수 있는 대학을 보니까 인서울 할 수 있는 정도의 성적인 것 같아. 갈 수 있는 대학이 세종대나 국민대나 숭실대, 광운대 이런 정도의 대학을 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알아두셔야 되는 분은 그 정도의 성적이 되거나 경북대나 충남대나 충북대 같은 지방에 있는 대학에 갈 수 있는 성적이 되는 분들은 기회가 또 있다는 점이에요. 결국은 정시에 불합격해도 추가 모집에서 기회가 있다는 점이죠. 그 얘기는 결국은 뭐냐면 정시에서 조금 더 적극적인 상향 지원의 기회를 노려야 된다. 왜? 추가 모집은 사실상 급격한 추가 합격의 기회가 발생이 되지 않아요. 하지만 정시 지원은 자기네 성적대보다 훨씬 더 높은 대학으로 추가 합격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정시 지원은. 하지만 추가 합격 같은 경우는 그렇게 높은 구간까지 올라갈 수 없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추가 모집의 기간 동안에 점프할 수 있는 역량이 여기서 이 정도까지밖에 점프를 못한다면 정시 같은 경우는 점프 능력이 크게 향상이 될 수 있어요. 높은 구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이게 모두에게 적용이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추가 모집을 아셔야 되는 이유는 이거예요. 내 성적이 세종대나 국민대나 광운대나 숭실대나 동국대나 숭실대, 동국대 또는 홍익대 정도를 갈 수 있는 그 밑에 있는 지방대를 포함하여 갈 수 있는 성적대에 포함이 되시는 분들은 추가 모집을 알아야 돼요. 결국은 뭐냐면 나는 정시 모집에서의 기회가 한 번 있고 추가 모집의 기회가 한 번 더 있다. 그럼 정시 모집을 어떻게 해야 돼? 적극적인 상향 기회를 노려야 돼요. 왜? 상향을 해서 불합격했었을 때 추가 모집을 통해서 정시 지원에 원래 예상했었던 대학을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론 이건 확정적인 건 아니지만 입시를 조금 더 전략적으로 생각하시면 그런 것들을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수능시험 보시고 난 다음에 정보가 부재한 상태, 그렇죠? 판단이 어려운 상태에서 이런 가채점 컨설팅을 통해서 우리가 대학별 고사의 판단 여부, 참여 여부, 또 등급 충족 여부, 그 다음에 수시와 정시에서 과연 어디에 집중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적인 전반적인 전략을 수립하게 되어질 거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정시 컨설팅은 12월 10일부터 12월 30일 정도 사이에 입시기관의 자료들이 다 공개가 되어지고 나면 그때부터 정시 컨설팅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가채점 컨설팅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수능시험 보시고 난 다음에 가채점 컨설팅을 신청하시면, 가채점 컨설팅은 방문 컨설팅이 아니라 대부분 전화나 화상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 컨설팅이고요. 그 다음에 정시 컨설팅은 방문 컨설팅과 그 다음에 전화나 화상 컨설팅을 병행해서 진행하도록 할 것입니다. 자, 얼마 안 남은 수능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하고 초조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수능 시험을 잘 못 봐도 반드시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물론 당연히 잘 보시고 원하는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시는 것만큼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고요. 수능 보시고 난 다음에 걱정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하이퍼리뷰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